오늘은 야외에 나와서 상추 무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추 무침에는 마늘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파만 들어가면 되고요. 참기름, 이거는 참치액을 미리 조금 이렇게 뿌려 놓으면 참치액이 짜니까 조금만 뿌려서 놓으면 되고요. 이렇게 나왔을 때는 그릇이 없으니까 비닐에다가 아무리 많은 것도 비닐에서 이렇게 무치면 좋아요. 다른 데 묻지도 않고. 그리고 이렇게 고춧가루도 적당량. 그리고 갖고 나오기 때문에 깨소금도 이렇게 비닐에다 담아 가지고 왔네요. 이렇게 해서 비닐 속에서 이렇게 하면 그릇이 없을 때는 이렇게 하니까 좋더라고요. 조금 있으면 숨이 죽어요, 이게. 그래서 미리 참치액을 살짝 뿌려놨다 해도 더 좋고요. 이렇게 해서 놨다가 먹으면 숨이 죽을 때 상에 놓으면은, 저는 한 20, 30명 먹는 것도 큰 봉지에다가 그릇이 없을 때, 야외에 놀러 갔을 때 이렇게 하거든요. 네, 지금 아침 준비하느라고. 상추는 많고 그릇은 없고 어쩔 수가 없어서 이렇게 비닐을 활용해도 좋아요. 벌써 숨이 어느 정도 죽어갖고 양념이 이렇게 묻어나고. 이상입니다. 상추 무침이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캠핑장에서. 이렇게 한답니다. 그러면 비닐만 버리면 안 씻어도 되고요. 깻잎이 한 장 들어와 있었네. 이상입니다.
저희는 콩나물국을요 먹을 만큼만, 사람이 많지 않잖아요. 그러면 요 정도면은 한 세 사람 먹을까? 그러면 생수, 시원한 생수를 이렇게 씻습니다. 이렇게 씻어서 시원한 생수를 다시 국물을 잡아요. 이렇게 하고 파를 넣고요. 고춧가루 좀 넣고요. 참기름을 좀 넣고요. 콩나물에는 마늘이 안 들어가요. 상추하고 콩나물에는 또 넣고요. 이렇게 파, 깨소금, 고춧가루가 조금 덜 들어간 것 같기는 한데 이렇게 병에다 넣어놓고 먹으면 벌레도 안 생기고 좋아요. 조금 많긴 하다. 이렇게 한답니다. 저희는. 저희 아들이 엄마 콩나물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다 그래요. 칼이 안 들어. <laughs> 저희는요. 저희는 고춧가루를 안 넣어요. 이렇게 또 미리 들어가 있대요. 그리고 깨소금만 넣고요. 다시다 조금 넣고요. 소금 어딨나요? 소금만 갈아서 넣으면, 아, 우리 손자 따로 왔네. 이렇게 소금만 넣고 어설픈에 이렇게 나와서 음식을 하려니까 그만 드세요. 이상입니다. 저희 집에 콩나물국 이제 이렇게 해서 데피기만 하면 됩니다. 이상입니다.